여러분 안녕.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삼성전자 모르시는 분들 없죠. 그리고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삼성전자의 주가나 각 사업 부분별 실적 등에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은근히 삼성전자가 정확하게 어떤 기업인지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삼성전자? 그냥 시총 1위 기업 아니야? 반도체 기업 아니야? 국민주 아니야? 스마트폰이랑 가전제품 만드는 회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분기별로 삼성전자 실적이 나올 때 뉴스에서 뭐 DX 부분, DS 부분, 뭐 MX, 하만 이런 용어들이 나오거든요. 이게 혹시 뭐를 의미하는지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각 사업부가 삼성전자 매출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지, 삼성전자에서 스마트폰이나 TV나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기업들과 협업 관계를 맺고 있는지까지 제가 삼성전자의 사업 보고서를 같이 읽어보면서 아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말고도 그동안 기업 분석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채널은 진짜 저밖에 없는 거 아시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홍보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네이버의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하고 여기서 기업들의 사업보고서나 실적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삼성전자라고 검색을 하고 분기보고서를 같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한 기업들 여기에 검색을 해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매출 비중은 어느 정도고 고객사는 누구인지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알고 싶으시다면요. 여기 사업의 내용을 눌러서 살펴보면 정말 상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랑 삼성전자를 살펴볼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요. 다른 기업들도 동일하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삼성전자의 사업 개요를 눌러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당사는 본사를 거점으로 한국
DX 부분 산하 해외 9개 지역 총괄 및 DS 부분 산하의 해외 5개 지역 총괄의 생산 판매법인 SDC 및 하만 산하 종속기업 등 233개의 종속기업으로 구성된 글로벌 전자기업입니다.
라고 쓰여 있죠. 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삼성전자의 본사는 한국에 있고 본사 말고도 한국이랑 해외에 총 233개의 종속기업이 있다라는 의미로 그냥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 문단에 여러 가지 영어가 나오잖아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스마트폰도 팔고 반도체도 만들고 여러 가지 사업을 하잖아요. 삼성전자의 사업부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삼성전자는요, 크게 4개의 사업부가 있어요.
첫 번째 사업부는요, DX 사업부입니다. 자, DX 사업부 안에는 또 세 개의 사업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MX 사업부, Mobile Experience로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PC 등 모바일 기기를 담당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VD 사업부는요, 비주얼 디스플레이로 TV나 모니터, 디스플레이 패널 등 영상 디스플레이 제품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DA 사업부는요, Digital Appliance로 냉장고나 세탁기, 에어컨, 청소기 등 생활 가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사업부를 합쳐서 DX 사업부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삼성전자는 세트 사업부를 중심으로 5G, AI, 로봇 등 미래 핵심 기술을 접목을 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사업부는 바로 SDC입니다. SDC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업 삼성 디스플레이인데요. DX 사업부에서 만드는 모니터나 컴퓨터나 스마트폰, 태블릿 등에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삼성 디스플레이는 DX 부분 산하의 사업부로 소형 OLED나 대형 LCD, OLED 등 다양한 디스플레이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사업부는요, DS 사업부입니다. 쉽게 말해서 DS 사업부가 반도체 사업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D램이나 낸드 플래시나 모바일 AP 등의 제품을 생산을 하고 판매하는 사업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하만 사업부인데요. 2016년에 삼성전자가 미국의 자동차 전장업체인 하만을 인수하면서 이렇게 하만 사업부가 생겼는데요. 디지털 콕핏, 그러니까 디지털 계기판이나 카 오디오, 포터블 스피커 등 전장 사업과 관련한 제품을 만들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삼성전자는 크게 4개의 사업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스마트폰이나 TV, 각종 전자제품 등 완제품을 만드는 DX 사업부가 있고, 이 완제품을 만들기 위해 디스플레이를 제작하는 삼성 디스플레이 사업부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반도체 사업부인 DS 사업부, 마지막으로 전장 제품을 만드는 하만, 이렇게 4개의 사업 부분으로 나뉜다 라고 여기까지는 이해가 쉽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 각 사업부가 삼성전자 매출의 어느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지 볼게요. 자, 여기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누르면 이렇게 사업 부분별 매출 비중이 나와 있죠. 2023년 3분기를 기준으로 DX 부분 매출 비중은 68%, DS 반도체는 23%, 삼성 디스플레이는 11%, 하만은 5% 수준입니다. 그러면 이 매출 비중을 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DX, 그러니까 이런 뭐 TV나 모니터나 냉장고 등 완제품에 대한 매출 비중이 68%로 삼성전자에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가장 많은데 왜 지금까지는 삼성전자 실적이 부진한 게 반도체 때문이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시면요. 삼성전자의 각 사업부는요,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 일단 당연히 삼성전자가 최종적으로 만든 완제품의 매출 비중은 스마트폰, 각종 가전제품 등등 다 포함이 된 거니까 당연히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는 거겠고요. 이 제품들 안에 여러분 뭐가 들어가죠? 반도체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과 같이 지금 TV나 스마트폰, 컴퓨터 등이 코로나 이후에 세계 경제도 안 좋고 자꾸 중국에서는 저가 물량 공세로 저렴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이런 IT 가전제품들의 교체 주기도 길어지고 하다 보니까 잘 안 팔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제품들이 안 팔리니까 당연히 이 제품에 들어가는 반도체 수요도 부진하고 반도체의 재고만 늘어나게 되니 반도체 가격은 떨어지고, 그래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어떻게 했죠? 감산을 하면서 반도체 공급량을 조절했더니 다시 반도체 가격이 정상화되고 있고, 이런 이유들로 올해 반도체 업황이 바닥을 찍고 다시 회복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까지는 완제품이 안 팔리다 보니 당연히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도 다 함께 부진했던 겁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쪽에서는요, 이런 수요 부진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화질이 선명하고 프리미엄급의 디스플레이 패널을 만들어서 최고급 TV, 최고급 모니터 등을 만들면서 이렇게 부진을 좀 만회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스마트폰 쪽에서는 이 스마트폰의 수요를 자극하기 위해서 AI용 반도체를 만들어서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S24와 같이 AI 스마트폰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반도체 쪽, 디램이나 낸드 쪽의 반도체 수요가 부진하다 보니 챗 GPT에 들어가는 AI용 고성능 반도체를 만드는 거고, 이런 식으로 부진을 만회하기 위한 노력들을 각 부서에서 진행을 하고 이런 식으로 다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삼성전자의 각 사업부를 이해하니까 뭔가 산업 전반에 대한 이해 틀이 어느 정도 잡혔다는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 4개의 사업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을 생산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당연히 삼성전자 혼자서 이 원재료를 다 구해가지고 혼자서 만들기는 당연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고객사들이 있는데 여기 3번 원재료 및 생산 설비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품목별로 원재료를 어디에서 주로 매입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삼성전자와 계약을 하고 있는 매입처들은 다양하게 있겠지만요. 이렇게 사업보고서에 이름을 올린 기업이 주요 매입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PU의 경우에는 퀄컴이나 미디어텍이 삼성전자의 주요 매입처고요. 디스플레이 패널은 중국 기업인 차이나스타, 대만의 AUO가 있고요. 스마트폰 카메라의 경우에는 삼성전기, 파워로직스 이런 식으로 각 품목별로 원재료를 구입하는 주요 고객사가 누구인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갤럭시 S24가 너무 잘 팔렸어요. 그러면 스마트폰 카메라 쪽을 담당하는 삼성전기에 대한 수혜를 같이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연관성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아래로 조금 더 내려보면 이런 원재료 가격이 매년 일정하지가 않잖아요. 보시면 DX 부분의 주요 원재료인 모바일 AP 솔루션 가격은 전년 연간 평균 대비 28% 상승했고, 카메라 모듈의 가격은 8% 정도 상승을 했고, TV나 모니터용 디스플레이 패널 가격은 5% 상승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각 원재료의 가격이 얼마나 상승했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원재료가 상승한 만큼 제품 가격에 반영이 돼서 완제품의 가격도 함께 오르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완제품의 가격이 오른 만큼 사람들은 TV가 더 비싸졌네 하고 안 살 수도 있으니까 제품 판매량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원재료가 상승하면 이 원재료를 판매하고 있는 기업들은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니까 수익성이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요. 각 사업 부분별 공장 가동률도 함께 볼 수가 있는데요. 가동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잘 팔리니까, 수요가 많으니까 공장을 풀 가동시킨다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3분기를 기준으로 DX 쪽 가동률, DS와 삼성 디스플레이 가동률, 하만 가동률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전분기 또는 작년 같은 분기와 비교해서 가동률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지 혹은 줄어들고 있는지 등을 체크하면서 늘어나고 있다면 아, 이쪽에서 수요가 이제는 발생하고 있구나, 줄어들고 있다면 아, 아직은 공장이 막 풀 가동을 할 만큼 업황이 회복되지는 못했구나 등을 우리가 이 사업 보고서를 통해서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이제 삼성전자가 정확하게 어떤 기업인지 이해를 했고, 더 나아가서 사업 보고서를 통해서 기업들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까지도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궁금한 기업들, 도대체 기업 분석을 어떻게 해야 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요, 오늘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각자 내가 궁금했던 기업들 사업 보고서 눌러보면서 아, 이 기업이 이런 일을 하고 있었구나, 매출은 이 정도가 나오고 있었구나 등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